이백 미터 전방
하이원 리조트 강원랜드 방면
좌회전입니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
잠시 후 지하차도입니다. 오백 미터 전방 우회전입니다. 삼백 미터 전방
마운틴 콘도 마운틴 스키하우스 앤 콘도 방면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우회전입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백 미터 전방 우회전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방향입니다.
왼쪽
잠시 후 방향입니다.
왼쪽
삼백 미터 전방 방향입니다.
오른쪽
이어서 유턴입니다.
잠시 후 방향입니다.
오른쪽
이어서 유턴입니다. 삼백 미터 전방
영월 사북 하이원 워터월드 운암정 방면
우회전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오백 미터 전방 시속 사십 킬로미터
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잠시 후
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
오백 미터 전방 열두 시 방향입니다.
회전교차로에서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삼백 미터 전방 열두 시 방향입니다.
회전교차로에서
잠시 후 열두 시 방향입니다.
회전교차로에서
다음 안내시까지
오 점 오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오백 미터 전방 시속 팔십 킬로미터
구간 단속 종료 지점입니다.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잠시 후
구간 단속 종료 지점입니다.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오백 미터 전방 시속 팔십 킬로미터.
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잠시 후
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오백 미터 전방 시속 팔십 킬로미터.
박스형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잠시 후
박스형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오백 미터 전방 방향입니다.
오른쪽
삼백 미터 전방
진부 정선 방면 오른쪽
방향입니다. 잠시 후 방향입니다.
오른쪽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오백 미터 전방 우회전입니다.
삼백 미터 전방
남면 사거리에서 정선 방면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잠시 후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오백 미터 전방 시속 육십 킬로미터.
박스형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오백 미터 전방 시속 육십 킬로미터.
박스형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잠시 후
박스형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오백 미터 전방 열두 시 방향입니다.
회전교차로에서
삼백 미터 전방 열두 시 방향입니다.
회전교차로에서
잠시 후 열두 시 방향입니다.
회전교차로에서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오백 미터 전방 시속 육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잠시 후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오백 미터 전방 시속 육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잠시 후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오백 미터 전방 열두 시 방향입니다.
회전교차로에서
사백 미터 전방
경로상 최저가 주유소가 있습니다.
삼백 미터 전방 열두 시 방향입니다.
회전교차로에서
잠시 후 열두 시 방향입니다.
회전교차로에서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오백 미터 전방 우회전입니다. 삼백 미터 전방
동해, 임계, 방면
우회전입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오백 미터 전방 좌회전입니다.
삼백 미터 전방
정선군청 방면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목적지 주변입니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전방 목적지 주변입니다.
백십 미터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잠시 후 목적지 주변입니다.